안녕하십니까, 켐트로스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세력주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주 천프로입니다. 자, 오늘 켐트로스 영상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와봤습니다. 현재 영상 촬영 시간 기준으로 9.81% 플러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조금은 많이 내려왔죠. 오늘 고가가 16%까지 올라갔는데 결국은 9%까지 내려온 거 보면 조금은 아프게 하락을 좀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자, 오늘 그러면 왜 올랐는지, 예, 그리고 현재 무슨 상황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두 번째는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전망. 아이고야, 동그라미. 네. 다음 세 번째, 대응. 그러면은 아니 이 대응 전망도 그렇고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여러분들 주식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전략적으로. 자, 그것도 우리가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면 요건 저희와 여러분과 저와의 의리 아니겠습니까? 의리. 의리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켐트로스. 일단 오늘 켐트로스가 왜 올랐냐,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지금 켐트로스가 오늘 2차전지 이제 관련주들이 아시겠지만 금일 시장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올랐습니다. 근데 요 오른 이유가 뭐냐면 이 견인 효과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견인. 누가 견인했냐고 하면 이제 쉽게 말해서 저 LG 애들이 견인했습니다. LG에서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2차전지, 그리고 또 LG뿐만 아니라 또 견인한 친구가 하나 더 있죠. 저기 먼 나라 바다 건너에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테슬라. 테슬라가 이제 쭉 전날에 한창 이제 하락을 하다가 급등을 했어요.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가 급등을 하니까 우리나라 국내 증시 2차전지 관련주도 견인을 했다. 전기차 관련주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견인한 이유 중에 또 한 가지가 있죠. LG가 제가 아까 견인을 했다고 했는데, 그 LG가 지금 뭐 하냐면 저기 충북 오창에다가 그 에너지 플랜트가 있어요. 에너지 플랜트. 그 에너지 플랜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만들겠냐 그랬냐면 올해 8월부터 이제 4680 배터리를 만들겠다 그랬습니다. 4680 배터리. 아이고야, 48로 해봤는데 4680. 4680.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때부터 이제 공부 들어가야 됩니다. 공부. 원래는 우리가 기존에는 2170 전기차가 2170 배터리를 쓰고 있었어요. 2170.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46이라고 하면 이 저 지름을 얘기하고 높이가 80mm. 그래서 요 4680이라고 하고, 요거는 이제 반대겠죠. 아, 똑같죠. 그러니까 요게 저거 지름 높이가 되는데, 그럼 결론 여러분 이렇게 봤을 때 어떻습니까? 더 커졌죠. 더 커진 배터리를 쓴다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 셀을 쓴다는 건데, 이 배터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2170 기존의 에너지가 2170이 갖고 있는 에너지는 한 5배, 그러니까 이 4680 배터리가 2170보다 5배 더 셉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기존에 이제 2170보다 주행거리도 한 16% 더 길어져요. 16%. 그리고 파워는 6배. 파워가 6배 정도 더 상승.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2170보다는 4680 배터리가 훨씬 좋은 거 아닙니까? 훨씬 좋잖아요. 이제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 사이즈가 커지는 거예요. 사이즈가. 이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이 결론적으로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용량은 커지고, 그리고 그 용량당 우리가 코스트라 그래요. 코스트. 용량당 코스트. 그래서 이 가격이 점점 낮아지는 효과도 같이 가져온다. 아주 굉장히 긍정적인 배터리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LG 이슈가 있으니까 이제 전기차는 4680 배터리를 쓰는구나. 그러면 앞으로 전기차의 가격은 조금 더 효율은 좋아지고 가격은 내려갈 수 있고, 아니 이렇다면 전기차가 당연히 지금 글로벌적으로 전 세계 그 전기차가 전 세계 적는다는 게 하여튼 전 세계적으로 둔화되고 있죠, 전기차가. 근데 이거 이슈를 한번 깨트려 줄 그런 이슈가 나왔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 그중에 켐트로스가 주목을 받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영상 지금 5분 다 돼가는데 하도 뭔 소리인지 어려워가지고 못 듣겠다 이러시는 분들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나가시면 안 돼요. 지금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올랐다. 근데 올랐는데 자, 요 구간 보십시오. 장기 이평선 터치 맞고 지금 쫙 물량 또 한번 매도세 많이 나와서 윗꼬리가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남았냐? 그럼 여러분 요 구간을 한번 보세요. 요 구간까지 아래 구간 지금 저점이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 있는 저점이 지금 요만큼 올랐을 때 기본적인 차익 실현 심리가 발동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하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제가 요 터치했는데 이게 작년이에요. 작년에 여기 있던 사람, 만약에 쉽게 말해서 그냥 이해가 쉽게 말할게요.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있어. 그럼 여기까지 도착했어. 일단 그럼 쉽게 말해서 탈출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윗꼬리가 좀 남았다. 그럼 일단 중요한 건 2번 전망으로 일단 한번 볼게요. 전망으로. 아, 그러면 탈출했는데 나도 다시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아니죠. 지금 우상향 패턴 나오고 있잖아요. 다시 정확히 다시 한번 5일선이 다른 이평선들을 전부 다 뚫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평선에 지금 저항 살짝 맞았지만 결국은 다시 또 지지까지 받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되면 다시 한번 다음 주 월요일 차트가 전기차 이슈가 있다면 한 번 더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3번이 대응이 제일 지금 중요하죠. 대응. 제가 대응 항상 왜냐면 오르면 오르면 다 좋은데 내가 대응 못하면 말짱 꽝입니다, 여러분. 오르면 올랐을 때 못 팔고 나중에 못 팔고 있다가 떨어져 버려서 손실 보면은 그때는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대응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만약에 근데 다음 주 시장이 또 저 금리나 뭐 이런 것도 저 FOMC 뭐 미국에서 이런 잘못 또 영향이 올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저 파란색으로 할게요. 하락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니면은 아까 그 구간에서 탈출 못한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그래서 그 대응이 제일 중요하다. 대응에서 뭐가 중요하다? 기준가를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또는 목표가라고 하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단편적인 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자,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여기 보시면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러분. 자, 실제 인터넷이에요. 자, 여기 처음으로 월말 추천주일에서 제가 엔캠을 공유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언제? 1월 22일. 자, 425분에게 저한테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는 425분에게 엔캠을 공유 드렸어요. 매수가 10만 500원, 목표가 22만원 이상, 20만원 이하 매도 금지. 이게 진짜 중요한 핵심이죠. 자, 그래서 매수가 10만 500원에 목표가 22만원 이상, 요 1월 22일. 그럼 바로 여러분 확인시켜 드려야죠. 제가 말로만 할 수는 없으니 1월 22일 보겠습니다. 1월 22일 저가 10만 200원. 제가 얼마에 드렸죠? 10만 500원에 드렸죠. 10만 500원. 그리고 20만원 이하 매도 금지, 22만원 위로는 좀 자유롭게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요까지 제가 공유드리고 난 다음부터 수익률이 몇 퍼센트 나옵니까? 100% 나오죠. 그리고 그 위로는 1차는 100%, 2차는 120%까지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내가 목표가를 제대로 정했을 때 내가 수익률을 이만큼 가져갈 수 있다는 그런 수익 실현의 가능성을 올릴 수 있다. 그럼 여러분 켐트로스 또한 마찬가지죠. 켐트로스 요 구간에서 지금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 위로 어떻게 얼마의 기준가를 잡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사실상 수익률이 조금 결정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수익률 결국은 여러분 잘 매도를 해야지 정확한 높은 지점에서 매도를 해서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죠. 거기서 매도를 해야지 여러분 결국은 이틀 지나서 여러분 통장에 돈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근데 이 매도를 잘 못해. 기준을 몰라서. 그러면은 돈도 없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 아닙니까? 기본적인 주식의 로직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켐트로스를 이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기준가를 잡아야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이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차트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나는 켐트로스 기업 재무도 어떤지 모르겠고 잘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010-2875-7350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목표가를 잡아야 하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돈 안 받습니다, 여러분. 무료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목표가를 잡으셔야 되는지 제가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냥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십시오. 제가 무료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저한테 숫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아까 뭐 보여드렸죠? 그 월말 추천주로 엔캠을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엔캠. 그 엔캠 수익률 제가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120% 나왔죠. 120%. 120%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2월 20일쯤에 또 종목을, 무료 종목을 하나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 유료 종목은 없습니다. 전부 다 저는 무료입니다. 다 무료예요. all 무료입니다. 네, 다 무료예요. 공짜입니다. 그 이유는 이따 말씀드리고, 자, 제가 다 무료로 하여튼 드릴 건데, 그 2월 20일에 제가 무료 종목을 드릴 겁니다. 참고로 저는 제가 드리는 종목은 저는 매달 한 2개에서 3개씩 드립니다. 2개에서 3개씩. 왜 이렇게 드리냐면 저는 그 단타라고 하죠. 보통 이제 데이 트레이딩 이런 시스템으로 저는 이제 사실 매매하는 그런 전문가는 아니고, 저는 이제 스윙 위주의 전문가입니다. 스윙 종목. 스윙 종목이라고 해서 좀 넉넉하게 한 2, 3주 동안 더 든든하게 보다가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이제 제가 이제 기업들을 옛날 제가 증권사에 트레이더 할 때부터 원래 좀 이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윙 종목을 제가 2월 20일쯤에 이제 발송해 드릴 예정인데, 요 종목도 무료로 한번 받아서 한번 나도 겪어보자 하시는 분들, 나도 그 엔캠 425명이 120% 먹었다는데 나도 한번 그 정도는 먹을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 저한테 1이라고 한번 보내보십시오. 여러분. 뭐 이 숫자 1 보냈는데 돈이 뭐 10,000원이 드는 것도 아니고 뭐 시간이 뭐 1분 동안 걸리는 것도 아니죠. 문자 보냈는데 30초면 됩니다. 30초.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2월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여기 켐트로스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처하셔야 되는지 제가 목표가까지 전부 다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다 그랬는데, 아니 왜 무료로 이런 거 무료 하니까 나중에 그럼 유료도 있는 거 아니냐, 또는 돈 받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들한테 절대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 받지 않아요. 제 돈 여러분 없어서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아니고 돈 안 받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종목 나눠드리고 또 목표가도 알려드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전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소중한 개인 투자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개인 투자자가 되셔가지고 좀 현명하고 멋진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돈 쎄빠지게 돈 벌어가지고 주식 사면서 한 회사의 주주가 되어가는 과정인데, 근데 왜 그거를 다른 데 사람들이 자꾸 개미라고 합니까? 개미. 여러분들이 왜 개미입니까? 여러분들 사람인데 왜 곤충이에요? 아니잖아요. 이 개미 소리를 왜 자꾸 듣냐? 막 1이 1비하고 한 2% 오르면 세상 다 가진 것 같고 0.2% 떨어지면 세상 다 잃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참 개미 소리 듣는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개미 소리 듣는 걸 원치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훌륭한 개인 투자자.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중에 대한민국 증권시장이 건강해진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한테 켐트로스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종목도 무료로 드리고 다 무료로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010-2875-7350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저한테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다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주식 러닝메이트가 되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우리 같이 주식 재밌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개미가 아니라 개인이 되십시오. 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네, 잔소리 아닌 잔소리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여러분 켐트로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사랑한다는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